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 문제가 리그 팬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을 지지하는 팬들은 단순히 연장 옵션만 발동시킨 토트넘의 결정에 대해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손흥민과 비슷한 상황에 처한 또 다른 선수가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입니다. 영국 매체 맨체스터 이브닝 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현재 맨시티는 데브라이너와의 재계약 협상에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데브라이너의 계약 기간이 1년밖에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맨시티는 서두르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맨시티 내부에는 30세 이상 선수들과는 계약 만료 직전에만 재계약을 논의한다는 이해하기 힘든 관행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전성기가 지나가는 선수들에게 큰 금액을 제시하는 것을 꺼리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데브라이너는 맨시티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스타급 선수입니다. 이런 점에서 토트넘의 손흥민과 상황이 비슷하다는 팬들의 의견이 많습니다. 최근 유로 2024를 마치고 돌아온 데브라이너는 벨기에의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에서 진행자는 데브라이너에게 맨시티에서의 향후 계획에 대해 자세히 물었습니다. 그런데 생방송 도중 데브라이너가 갑자기 손흥민에 대해 언급하며 긴 시간 동안 이야기를 이어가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데브라이너는 맨시티를 향해 충격적인 발언까지 했다고 하여 영국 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데브라이너는 맨시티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인 선수로 꼽힙니다. 맨시티는 그와 함께 리그 우승 6회, 카라바오컵 우승 3회, FA컵 우승 2회 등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 차지하며 구단 역사상 첫 트레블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는 정작 데브라이너와의 재계약에 있어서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맨시티 관계자들은 이것이 단순한 관행일 뿐이며 데브라이너에 대한 예우가 부족한 것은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데브라이너와 그의 팬들 입장에서는 섭섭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때문인지 데브라이너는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리그 이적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밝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과의 인터뷰에서 내 나이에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커리어의 막바지에 접어든 지금 엄청난 연봉 제안을 받고 있다. 사우디행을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해볼 필요가 있다. 2년 동안 사우디에서 뛰면 지금까지 15년간 축구를 하면서 벌지 못한 돈을 벌 수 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봤으면 좋겠다. 이제 맨시티와 계약이 1년 남짓 남았는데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고민해봐야 한다. 고 말했습니다. 데브라이너의 이런 충격적인 발언 이후 맨시티 구단 전체에 무기력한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영국 매체 더 선은 맨시티가 매 시즌 더블이나 트래블을 달성하지 못하면 실패로 평가받는 상황에 많은 선수들이 동기부여를 잃고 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에 이어 데브라이너까지 다른 생각을 하기 시작한다면 맨시티의 영광은 오래가지 못할 수도 있다. 역사적인 업적을 달성한 후 조용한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다는 평가가 많다. 고 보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브라이너는 최근 공식 채널을 통해 맨시티에 잔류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맨시티의 태도에 실망한 일부 팬들은 여전히 아쉬워하고 있지만 대다수의 맨시티 팬들에게는 구단의 레전드로 평가받는 데브라이너의 잔류 결정이 희망적인 소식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유로 2024를 마치고 돌아온 데브라이너는 수많은 인터뷰 요청과 방송 출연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중 그가 선택한 것은 벨기에의 한 생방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데브라이너가 맨시티에서 이룬 다양한 업적과 성과들을 되짚어보며 그의 경이로운 발자취를 조명했습니다. 프로그램 진행자는 데브라이너에게 맨시티가 두 번째 트래블을 달성할 가능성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에 데브라이너는 잠시 생각에 잠기는 듯한 표정을 짓다가 대답을 이어갔습니다. 많은 맨시티 팬들이 우리가 이룬 트래블에 대해 좋은 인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죠. 최초라는 말은 정말 달콤하지 않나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맨시티 선수들이 역대급 기록으로 트래블을 달성했을 때 모두가 기뻐하고 환호했습니다. 그 꿈같은 순간을 다시 경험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맨시티에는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좀 남아있습니다. 데브라이너는 두 번째 트래블 달성이 맨시티 선수로서 당연한 목표라고 말하면서도 그 전에 구단이 해결해야 할 일이 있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생각을 전했습니다. 맨시티는 여름 이적 시장을 앞두고 선수 영입에 좀 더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더 솔직히 말하면 우리에게는 토트넘의 손흥민 같은 선수 영입이 절실합니다. 손흥민을 영입하자는 제 제안이 단순히 개인적인 농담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일부 팬들에게는 손흥민의 영입이 엄청난 해결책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맨시티가 공을 들여 영입해야 하는 선수가 있다면 바로 손흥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손흥민을 영입하자는 팬들의 의견이 쏟아지고 있었고 맨시티 역시 그런 의견을 반영해 비공개 미팅을 몇 차례 가졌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데브라이너는 손흥민 영입이 현재 무기력해진 맨시티를 다시 살릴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손흥민에 대한 언급을 이어갔습니다. 손흥민도 현재 토트넘에서 저와 비슷한 처지에 놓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가치는 최고라고 평가받고 있지만 정작 구단에서는 더 큰 날개를 달아주지 않는 상황이죠.
그래도 토트넘보다는 맨시티가 더 나은 환경일 겁니다. 손흥민에게 맨시티로의 이적을 적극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이미 그는 세계 정상급 선수로 평가받으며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그런 정상급 선수를 잃었을 때의 공허함을 느끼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저 역시 손흥민과 함께 호흡을 맞출 수만 있다면 지금의 무기력하고 주춤한 상황에서 벗어나 큰 에너지가 생겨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도 손흥민의 경기 스타일과 축구에 대한 태도를 매우 존경해왔습니다. 데브라이너는 손흥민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토트넘을 떠나 맨시티로 오면 더 좋은 환경이 마련되어 있다는 듯한 발언을 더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는 구체적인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손흥민이 맨시티로 영입된다면 제가 그에게 다양한 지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제 패스를 받게 된다면 지금의 홀란드는 존재감이 사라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손흥민이 다시 득점왕을 노리게 될 테니까요. 그뿐만 아니라 손흥민이 맨시티로 오게 되면 어수선한 현재 분위기를 원팀 에너지로 뒤바꿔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토트넘에서 주요 선수들과 후배들의 멘탈 관리를 평소에도 직접 돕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맨시티에는 손흥민 같은 중심을 잡아줄 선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우리 맨시티가 손흥민을 영입한다면 구단의 두 번째 트래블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봅니다. 무엇보다 제 의견에 펩 과르디올라 감독 역시 두 팔 벌려 환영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을 부디 맨시티 구단이 잘 새겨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데브라이너의 이런 발언은 맨시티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팬들이 데브라이너의 의견에 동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이 맨시티로 영입되기를 여전히 바라고 있는 팬이 바로 나야. 데브라이너는 말을 잘하기도 하지만 항상 현명한 말만 하는 것 같다. 영입에 동의했던 적이 있어 최근 무기력해 보였던 맨시티에 슬펐지만 이제 우리가 나서서 데브라이너의 뜻을 적극 지지해줘야 한다. 누구의 대체자가 아닌 손흥민 그 자체의 가치를 받아들이는 것은 좋은 생각이다. 김민재보다 손흥민을 영입하는 게 최우선이지. 이런 반응들을 보이며 팬들은 대체로 데브라이너의 발언에 동의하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맨시티 내부의 어수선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어 많은 팬들의 걱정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데브라이너가 방송에서 말했듯이 이런 분위기를 정리해줄 수 있는 선수는 오직 손흥민뿐이라는 의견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가진 리더십과 선수들을 대하는 태도 등이 점점 더 많은 이들에게 진심 어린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 팬들에게도 뿌듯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편 토트넘 구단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의 핵심 선수이자 팬들의 우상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를 놓치는 것은 팀 전력의 큰 손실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반발도 크게 일으킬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입장에서는 맨시티로의 이적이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맨시티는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팀 중 하나이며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한 팀입니다. 또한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술 아래에서 자신의 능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데브라이너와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과 함께 뛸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 요소입니다. 데브라이너의 패스와 손흥민의 움직임이 만나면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축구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아직 가능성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이적이 성사될지, 그리고 성사된다면 언제쯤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손흥민과 토트넘, 그리고 맨시티 모두의 입장과 결정이 중요할 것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손흥민이 어느 팀에서 뛰든 그의 가치와 능력은 변함없이 인정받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의 뛰어난 실력과 성실한 태도, 그리고 팀을 위한 헌신은 어느 팀에서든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손흥민의 결정이 그의 커리어와 한국 축구, 그리고 세계 축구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 데브라이너의 발언은 단순히 한 선수의 의견 표명을 넘어서 축구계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가치와 능력이 얼마나 높이 평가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현대 축구에서 그와 같은 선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맨시티와 토트넘, 그리고 손흥민 본인의 움직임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그것이 모두에게 최선의 결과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손흥민이 어느 팀에서 활약하든 그의 재능과 열정이 계속해서 빛을 발하고 더 많은 팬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그의 앞날에 축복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이 그의 커리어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응원합니다.